흔히 우린
현대에 들어서 유교에 대해 생각한다면
가부장적인 꼰대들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편견을 단숨에 깨부수는 인물이 있었으니 대한민국 지폐 천원권의 주인공, 여자들이 한눈에 반할 만한 스윗 그 자체였던 남자, 밤이면 짐승으로 변하는 남자, 바로 퇴계 이황이 그 주인공입니다.
조선 최고의 유학자이자
아, 그 지섭이 형 라고 할 수 있어. 이황에 대해 설명하자면 일단 사단칠정론이라 이런 건 저도 좀 어려우니 넘어가고, 조선과 중국, 베트남은 유교사회에서 가장 존경시 여기는 공자의 사당인 문묘에 그 시대의 위대한 유학자들을 배양, 즉 같이 제사밥을 올렸는데 문묘의 이름이 올라갔다는 건 유교판 발롱도르 역대 베스트 11과 같다는 거라 조선의 문묘에는 총 18명이 배양되어 있고 이중 당연히 이황도 존재합니다.
여기에 나라에 큰 공이 있거나 왕실 직속 사당인 종묘에 배양시키는데 이황은 당연히 여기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름을 떨친 공신들은
참고로 문묘와 종묘 두 곳 모두 배양된 신하는
조선 왕조 500년을 통틀어
6명밖에 없다 합니다. 그리고 뭐 다 떠나서 현재 대한민국의 지폐인 천원권의 얼굴이 박제된 것만 해도 그저 평범한 유학자가 아닌 이황의 위엄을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알 수 있습니다. 이황은 5,000원의 주인공인 이이와 더불어
조선 성리학의 핵심 사상을 정리했고 조선 성리학은 퇴계의 시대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 할 정도로 조선에 끼친 영향력이 막대하며 심지어 중국 변법자강 운동의 량치차오가 동국의 성인으로 인정하거나 일본에서 성리학하면 이황의 이름이 언급되고 현재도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연구되는 철학자가 바로 이황일 정도로 한국 사람들에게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성리학자이며 오히려 한국보다 외국에서 더 높이 평가받는 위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황을 그저 1,000원짜리에 박제된 인물
이란 고리타분한 방식으로 그를 기억하지만 상당히 재밌는 부분도 많고
실제 이황의 삶은 굉장히 스윗한 부분도 존재했습니다.
일단 밤일을 그렇게 잘했다고 합니다.
세간의 인식으로는 단아한 이미지인 이황이 어떻게 부부생활을 했는지는
상상하기 어렵지만 한날은 이황과 이이의 제자들이
마치 현시대 메시와 호날두 둘 중 누가 더 뛰어난 존재인가를 키보드 배틀 뜨듯 퇴계와 율곡 중 누가 더 성현인지를 두고 토론하다가 양측의 주장이 팽팽하여 결론이 나질 않자 한 제자가 불쑥 자자 그만들 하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두 스승님은 당대 최고의 성현임에는 틀림없으나 우리는 이분들의 낮생활만 봤지 밤생활은 본 적 없으니 두 분의 밤생활을 본 후에 어느 분이 훌륭한 분인가를 가리기로 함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이 호기심 많은 제자들은 율곡의 집에 몰래 들어가 이이의 침실을 훔쳐보게 되는데 아랫목이 뜨뜻하니 어서 옷을 벗으시지요.
부인,
그렇게 사모님은 겉옷만 벗고 속옷은 입은 채 자리에 누웠고 이이는 바지춤만 내리더니 <clears throat> 하며 한마디 헛기침을 하고 자신의 방망이를 꺼내 굉장히 조용하게 넣었다 뺐다를 거듭하며 밤일을 마무리 지었다 합니다.
야, 봐라. 역시 대학자 이이다 이 말이야. 이이는 역시 대학자라는 명성답게 단아하고 정갈하게 일을 치렀습니다. 자, 그럼 이 시대의 라이벌인 우리 이황 선생께서는 얼마나 단아하실지 한번 보자고. 그렇게 제자들은 두 번째 밤엔 이황의 침실을 엿보게 되는데
아니, 세상 단아한 이황 센세가 밤엔 이렇게까지 거칠 줄이야. Oh my god.
단아한 몸가짐으로 유명했던 이황은 사실 침대 위에서만큼은
이불 위에 타노스요, 이불 위에 레반도프스키 그 자체였다 합니다. 아니 스승님, 유학자라는 분이 왜 그렇게 거칠게 야스를 하십니까? 야, 원래 인간의 본성이라는 게 그런 거야. 이처럼 그렇게 소심하게 하면 대를 이을 수는 있겠니? 이는 실제로 이황의 후손은
현재 17대손까지 이어져 내려오며
많은 후손을 두었지만 이이는 측실에게서 겨우 후사를 얻어 근근히 후손을 두고 있다 하고, 이황의 두 번째 처인 권씨는 확실히 낮퇴계와 밤퇴계는 다른 사람이다 라고 했다 하네요. 그리고 실제 이황 선생은 지나가던 똥개조차 후릴 수 있는 마성의 매력을 가진 sweet한 남자였습니다. 또한 이황은 당대 가부장적인 사회 풍토와 다르게 상당한 사랑꾼이자 대인배이기도 했는데, 이황이 27살이 되던 해 그는 첫째 부인과 사별하게 되고 평소 친분이 있던 권질이 갑자사화로 집안이 개 박살나서 이황에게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됩니다.
동생 왔는가? 아니 형님, 몸은 좀 괜찮으십니까? 아, 괜찮지. 그나저나 나한테 딸이 한 명 있는데
그 짝이 비어있구먼. 근데 집안의 참극으로
그만 정신줄을 놓아버렸지 뭔가.
아, 그것 좀 딱하네요.
제가 적합한 신랑 후보를 찾...
<laughs> 숙부님, 할아버지.
장인어른, 어떻게든 제가 의리를 지켜보겠습니다. 실제로 권질은 이황에게
정신나간 딸을 맡을 사람은 자네밖에 없다고 간곡히 부탁하였고, 문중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황은 의리를 지키기 위해 일종의 몰살로 정신적 충격을 받아 유아퇴행해온 권씨를 두 번째 부인으로 받아들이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래도 성격이 묻어나고 sweet한 이황의 성격상 서로 무난히 부부생활을 해갔지만 정신적 충격이 온 권씨 부인의 기행에
많은 사람들이 수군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한날은 이황의 집안에 제사가 있었는데 권씨 부인이 배가 고파 제사상에 있던 배를 탐스러워하며
제사상 위에 있던 배를 몰래 훔쳐다가 치마 속에 감춰놓는 일이 히히, 배 맛있겠다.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권씨의 도둑질이 이황의 형수에게 들켜버리고 큰 질책을 받게 되자 이황은 직접 문중 앞에 나서 조상께서 손자 며느리를 귀엽게 여기실 테니 노하지 않으실 겁니다 라며 그녀를 감싸줬고, 울고 있던 권씨에게 넌지시 왜 제사상 음식을 가져갔어요?
부인,
그냥 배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laughs> 그렇게 먹고 싶으면 나한테 말씀을 하시지. 그렇게 이황은 배가 몹시 먹고 싶었던 아내를 위해 손수 배를 깎아서 건넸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일화는 이황이 상갓집을 가기 위해 권씨에게 해져 있던 상복을 꿰매달라 부탁했는데 히히, 내가 빨간색 좋아하니까 이거 덧대주면 서방님이 좋아하시겠지? 하고 빨간색 천을 상복에 덧대줬습니다. 참고로 상복은 이런 복장입니다. 당연히 예법에 목숨을 건 당대의 유학자라면 불같이 화를 냈겠지만 시대의 스윗남 이황은 그저 아무 말 없이 상복을 입고 상갓집을 갔고, 예법에 정통한 대유학자인 이황이 예법에 정반대로 어긋나는 복장을 하고 온 것을 본 문상객들은 대단히 놀라버려서 아니, 아무리 대유학자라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의 스윗한 선생님께서는 그저 아무 말 없이 흐뭇하게 웃기만 할 뿐이었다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sweet한 그라도 정신이 온전치 못한 부인과의 생활은 고역이었는데 이러한 상황에 그의 제자인 이하명이 부부 상담을 받기 위해 이황을 찾아왔습니다.
스승님, 역시 이 사람하고 무조건 결혼해야지. 이럴 때가 가장 위험하다던데 그게 맞았습니다. 야, 그렇게 힘드니? 예, 진짜 매일매일 이혼 생각만 드는데 자식 때문에 겨우 버티는 거예요. 내가 부부생활 해보니까 사회 스트레스는 문지방을 넘지 못하게 하고 살인문에서 마음 깨끗이 정화한 뒤에 집안으로 들어가는 게 맞더라. 원래 부부는 처음 만난 남녀가 하나의 세계를 창조하는 큰 일을 함으로 가장 친밀하지만 그런 만큼 가장 서로에게 바르고 조심해야 돼. 나도 내 결혼 생활이 불행이 심했고 참을 수 없는 일도 많았지만 몇십 년간 원만하게 하려고 애썼어. 그래서 군자의 도는
부부관계에서 시작한다 이 말이지.
이에 이하명이 크게 깨달아 부부의 금슬을 다시 회복했고 이듬해 이황이 타계하자 이하명의 부인은 3년간 서식하며 금슬을 되찾게 해준 이황에게
예의를 표했다고 합니다.
또 이황은 유학자이기에 앞서 우월의식이 굉장히 없던 사람이기도 했는데 첫째 부인과 사별한 후 이황은 후사를 잇기 위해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첩을 들였는데 그녀는 정신이 온전치 못한 권씨 부인을 대신해 실질적인 집안 살림을 도맡았었고 이황은 그것에 너무 감사하여 그녀가 죽은 뒤 그녀의 아들이자 서자인 이적을 후손들이 적서의 차별을 받을까 염려해 족보에 적서의 차별을 두지 못하게 금했습니다.
양반이라는 특권의식과 호적에 올려줬으며 이는 당시 양반사회에서 파격에 가까운 일이었고 이 때문에 퇴계의 가문은 양반가족 많은 자손과 함께 현재까지도 족보에 적서의 기록이 없다 합니다. 또한 처복이 없던 이황은 자신의 며느리를 끔찍이 아꼈는데
맏며느리인 봉화금씨가 시집올 때
퇴계의 집이 가난하다 하여
친정에서 혼수를 대충 해줘버렸고 퇴계가 사돈집을 방문했을 때 이황이 앉은 마룻바닥을 다 뜯어내버리기도 아니 씨, 아무리 그래도 사돈인 이황 어르신에게 이딴 대접이라니.
했습니다.
숙부님, 그딴 집안하고는 아하하하하하.
상종도 하지 마십시오.
이 때문에 시집온 봉화금씨는 중간에서 난처한 입장에 처하게 되지만 이때도 스윗함께서는 집안 간의 싸움에 우리 며느리가 무슨 잘못이 있겠느냐, 이제 우리 집안 사람이니 너무 괘념치 말거라 라고 다독이며
며느리를 문중 사람들로부터 감쌌고
아버님, 부탁하신 버선수선 여기 있습니다. 고맙구나. 이런 선물을 해준 너를 빈손으로 보낼 순 없지 하며 바늘이나 비녀 같은 선물을 계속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황의 며느리 사랑에 봉화금씨는 시아버지 이황을 지극히 존경하며 모셨고 죽어서라도 시아버지를 모시겠다는 유언을 남겨 현재 퇴계의 묘소에 올라가면 중턱에 그녀의 묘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둘째 아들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사망하는 바람에 조선의 예법상 과부인 둘째 며느리가 남편의 묘소를 지키며 청상과부로 살 팔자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서왕님.
아가, 내 아들이 이미 죽었다곤 하지만 너가 이런 식으로 사는 건 원치 않을 거다. 난 너가 원하는 대로 살았으면 싶구나 라고 하며 그녀의 친정에 편지를 보내 며느리의 재가를 허가했다 합니다. 이는 당대 사회에선 가장 파격적인 일 중 하나였으며 많은 비판을 받은 사건이기도 한데
나중에 시간이 흘러 이황이 여행을 떠나던 중 어느 집에 묵게 되었을 때 유달리 그 집의 반찬이 자신의 입에 잘 맞고 그 집을 떠날 때 받은 버선의 크기가 그의 발에 딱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 이황이 묵은 그 집의 안주인이 바로 재가시킨 며느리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